가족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. 어제 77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이명아 어머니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아들 김광모, 김광열, 며느리 김송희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이명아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했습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아픔없는 곳에서 저희들 생각하지 마시고 어머니의 편안한 영면을 기원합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명아 어머니의 영면을 기원하며 이명아 어머니, 만세! 만세! 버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부디 영면하세요.